내일 이제 선교 포럼을 합니다. 내일 모레. 그래서 거기에 틀어드리는 건데 지금 각 우리 교회 여기 토론토에서는 강림교회 요 포럼이 이제 이쪽에서 하실 거고요. 또 기타 원하시는 교회가 있으면요, 또 이쪽 지역이나 또 런던이나 어느 지역에서든지 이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좀 보여주시겠어요? 불 좀 꺼주실 수 있나요?
이쪽 사이드, 이쪽 사이드.
예, 계속 넘겨주시겠어요? 이상 전도사님 혹시 작년도 그 영상 우리 교회에 있는 거 지금 올릴 수 있어요? 작년도 그 원주민 선교 우리 강연 지금 좀 준비해 주시죠. 요거 끝난 다음에 바로 짧으니까 그거 한 2, 3분 정도 되는 건데 부탁합니다. 자, 내 평생에 기도하리이다. 그 다음에요. 원주민 선교가 7월 첫째 주 진행이 됩니다. 보통 이런 흐름으로 진행이 됩니다. 영적 훈련과 원주민 문화와 선교 역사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VBS 연습을 하고 이게 원주민 현지 사항에 대해서 이제 훈련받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거기 이제 원주민 선교를 가면 이런 내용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큐티와 나눔을 하고요. 그러니까 원주민 선교가 우리가 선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원주민 선교에서도요, 참여하는 분들이 훈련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오전에 예배드리고요. 그래서 아침과 오전에는 전적으로 영적인 훈련들을 많이 하면서 준비를 합니다. 그 사역을 준비하는 거고요. Teen Bible Study와 피드백 이런 것들이 오전에 계속해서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요. 예. 이제 VBS Kids 5세부터 11세 나누어 가지고 그 원주민들과 함께 게임도 하고요. 찬양 말씀 외우기, 성경 배우기 및 특별 활동. 그러니까 모든 게 요 주제 말씀이 있으면 말씀과 연결해서 특별 활동까지 계속 진행이 됩니다. 이게 5세부터 11세까지의 VBS고요. 그 다음에요. 오후 사역에는 보통 마을을 돌면서 여리고 성 돌기에서 같이 기도하고 또 집집마다 다니면서 기도하기도 합니다. 또 점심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점심을 만들면서 우리끼리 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 원주민 주민들도 초대해가지고 같이 또 식사하면서 대화도 나누고 또 기도도 합니다. 스포츠 사역 같이 이렇게 친교를 다지는 그런 사역들을 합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오전 오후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요. 저녁에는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저녁 기도회가 굉장히 뜨겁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원주민 선교에서는 영성 훈련을 굉장히 강하게 훈련을 통해서 은혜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이때는 이제 특별히 올해는 그 지난번까지는 우리끼리 했지만은 올해부터는 우리 원주민 주민들을 좀 초대해서 원주민들과 함께 예배 드리는 시간도 첨가하려고 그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요. 이게 마지막인가요?
갑자기 왜 내일 장소 결정이 나왔어요? <laughs> 스트리트 페스티벌. 이거는 뭐냐면은 원주민 선교할 때 마지막 금요일 날 저녁에 원주민들을 초대를 합니다. 초대를 해가지고 그동안 이제 아이들과 같이 활동했던 것을 이제 최종적으로 발표하기도 하고 시상식도 하고 skit worship 드라마 이런 것도 하고요. 또 메시지도 전하고 함께 이렇게 마지막으로 만찬도 합니다. 요거는 이제 와고시 하고요. 여기가 티미스카밍이었던 것 같아요. 예. 아마 토론토 팀은 티미스카밍에 많이 갔고요. 또 여기 몬트리올 근교에 오카라고 하는 관광지 옆에 가네사타케라고 하는 원주민 마을이 있습니다. 그 지역은 아마 이 킹스턴 교회 중심으로 이렇게 가기도 했고요. 그래서 참여하면은 모든 교회들이 서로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렇게 한 세 군데 원주민 마을에 사역을 합니다. 예, 그 다음에요. 하이티, 요거는 이제 그냥 저희 교회에서 이번 여름에 세 군데 그 사역을 합니다. 그래서 하이티 선교 혹시 관심 있는 교회는 같이 참여해 주시면 우리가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 8월 첫째 주에 하이티 선교를 합니다. 그래서 1차 접수 마감일이 4월 30일이고 참가 접수비 이렇게 됩니다. 항공료 플러스 150불. 그 다음에요. 또 있나요? 예, 아프리카 세네갈, 아프리카 선교를 이제 8월 중순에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세네갈에 가면 거기에 이제 그 여러 이제 아프리카 그 종족들이 있는데 그 시골로 들어가면은 거기에 무슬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슬림들을 대상으로 해서 복음을 전하는 세네갈 선교를 8월 중순에 합니다. 우리 각 교회에서 혹시 관심 있으시면 기도하시면서 같이 참여해 주시면 우리가 함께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 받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요. 예, 끝이죠? 예. 그 다음에 혹시 예, 이거는 이제 저희 교회 실린 건데요. 예, 작년에 우리 5교회인가 6개의 교회가 같이 연합으로 선교했던 그런 부분입니다. 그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강림교회, 그 다음에 이건 재작년 거 같은데요. 이거는 이건 재작년 거네. 작년 거 없었어요? 작년 거 있었는데. 여기 이제 가네사타케. 요건 이제 IT 선교고요. 재작년 거 없어요? 아, 작년 거? 자, 없으면 요런 식으로 우리 선교가 진행이 됩니다. 한번 보시고요. 저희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모든 사역의 자료가 영상이 이제 다 담겨져 있습니다.
좀 화면 좀 크게. 예. 6분이나 돼요. 굉장히 기네요. 중간으로 좀 해주세요. 여기 전도사님이시죠. 예. 여기는 저기 런던 은혜교회에서 오신 우리 선교팀이었고요. 우리 몬트리올 팀. 됐습니다. 꺼주시겠어요? 예. 그렇게 해서 그 훈련과 함께 사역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는데 우리 각 교회에서 많이 관심 가지시고 참여해 주시면 우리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원주민 선교 우리 선교위원회 사역위원회 중심으로 같이 잘 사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